실제 헷갈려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정정 차수를 구하는 음, 문제입니다. 일단 부정정 차수 n을 구하는 식은 R 더하기 M 더하기 K 마이너스 이제이 라고 하는 건데, 여기서 R은 우리가 구해줘야 되는 지점 반력의 수. 바로 뒤에서 하나하나씩 살펴볼 거예요. 일단은 전체적인 식만 한번 살펴보게요. 이 M은 구조물을 구성하는 부재수, 부재수, 그리고 K는 이 말이 좀 어렵긴 한데 하나의 부재에 강접된, 강접된, 강접합이죠. 강접합. 힌지접합이 아니라 강접된 다른 부재의 수. 부재수. 그리고 마지막으로 J가 어, 어떤 지점과 자유단까지 포함한, 자유단까지 포함한 절점의 수, 조인트의 수라고 해서 이게 결국 우리가 구하려는 미지의 힘이죠. 미지의 힘, 우리가 구해야 되는. 그리고 이, 이게 바로 그 구조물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조건식의 수예요. 조건식의 수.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는 이 미지의 힘과 조건식의 수가 같다. 그러면은 영이 나오겠죠? 영이 나오면 바로 부정정 차수가 영이고 그게 바로 이제 정정 구조물이 되는 거고, 미지의 힘이 이 구조물로부터 우리가 산출할 수 있는 조건식의 수보다 하나 더 많다. 예를 들어 이게 오고 이게 사다. 그러면은 일이 되는 거고, 이게 바로 일 차 부정정 구조물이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하나씩 한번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실제 R은 뭘 말을, 뭘 말을 하느냐. R은 쉽죠? R 구하기는 반력의 수니까. 이건 어떻게 되죠? 고정단이니까. 고정단은 수직 반력, 수평 반력, 모멘트 반력 해가지고 여기에서 세 개. 그 다음에 힌지단이니까 수직 반력, 수평 반력 해서 두 개. 그리고 롤러는 이 수직 반력 하나만 존재하죠. 하나. 그래서 가 변수 R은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일 해가지고 육이 나오죠. 이거를 케이스 일이라고 하고 케이스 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케이스 일, 케이스 이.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죠? 고정단 반력 세 개. 반력만 보는 거예요. 지점의 반력. 여기 세 개. 세 개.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R이 육이 되겠죠. 지금 예제는 기본서에 나와 있는 겁니다. 기본서에 지금 나와 있는 예제를 가지고 수업을 하는 거예요. 여기 아니고 여기도 있죠. 여기도 지금 지점이 있죠. 수평, 수직, 수평 반력 두 개가 있으니까 R은 팔이 되겠네요. 팔. 아까 부정정 차수 N은 R 더하기 부재의 수 더하기 K 마이너스 이 곱하기 절점의 수 J 이거였죠. 우리는 R까지 구했어요. 됐죠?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이제 부재의 수. 부재의 수는 몇 개예요? 절점 단위로 끊어줘야 됩니다. 절점 단위로. 여기서 핵심은 절점 단위로 끊어줘서 부재의 개수를 계산해야 한다. 그래서 하나, 적어볼게요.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거를 절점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뭔가 변화가 있다라고 하면 거기에서 나누어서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쵸? 이걸 한 부재로 인식을 하면 안 되고 여기에서 여길 기점으로 끊어줘야 돼요. 왜냐하면 나중에 이 절점에서 이 J라는 방정식을 세울 거기 때문에 그 절점에 들어간다, 이 J에 들어가는 절점이다 라고 하면은 그 부분에서 부재를 끊어서 생각을 계산을 해줘야 된다 라는 것. 그래서 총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M은 열 개. 그리고 케이스 이의 경우에는 되죠? 이거 하나, 또 이거 두 개, 그 다음에 이렇게 세 개. 세 개. 그래서 M은 삼. 그리고 K. K가 아까 뭐라고 정의를 했냐면 어, 하나의 부재에 하나의 부재에 강접된 다른 부재의 수예요. 하나의, 하나 부재에 강접된 다른 부재의 수. 그러니까 하나의 부재를 기준으로 몇 개의 부재가 강접이 돼 있는지.
이거는 어, 이거는 이걸 한번 봐봐야겠네요. K, K 계산하는 거. 이 K 값 계산이 어려워서 이 하나 이렇게 만약에 구성되어 있다. 이게 쭉 연결이 된 거겠죠? 연결이 된 거고 이렇게 쭉 기둥이 있고 보가 있다. 연결이 되는 그냥 프레임이다 라고 했을 때 이거를 기준으로 이 부재에 강접된 부재는 이거 하나죠. 이 부재 하나. 이거는 우리가 강접이죠. 강접. 강절점 혹은 강절점. 그래서 이 하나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하나 부재에 강접된 부재의 수는 이 부재를 별개로 보니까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가 된다. 그리고 이거는 하나, 둘, 세 개. 이 모재는 제외하고요. 이걸 기준으로 하는 이 부재는 제외하고 이 부재에 연결된 강접된 부재는 하나, 둘, 세 개다. 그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하나 부재에 강접된 부재가 없다. 제로다. 다 이 하나의 힌지로 연결이 되어 있다. 이거는 힌지 절점이죠. 힌지 절점. 그리고 여기서부터 헷갈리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 하나의 부재에 이 하나의 부재에 강접으로 연결된 거는 이거 하나이다. 다 힌지로 연결되어 있다. 그렇죠? 이거 하나만 연속, 연속되게 강접으로 연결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연속체이니까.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도 어떻죠? 이거는 이렇게 보고 이거 하나만 지금 힌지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두 부재가 힌지로 연결되어 있느냐, 하나만 힌지로 연결되어 있느냐, 이게 모양상 뭐 비슷한 것 같지만 서로 다름을, 다른 구조물을 뜻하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이거는 이 하나의 힌지에 마치 트러스 같이 하나, 둘, 셋, 네 개의 부재가 힌지 연결이 된 거고, 하나, 이거, 이거 같은 경우는 쭉 연속체, 강접으로 연결된 연속체 부재에 이 바깥에 힌지가 연결된 구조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두 부재만, 이 두 부재가 강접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 어, 이 힌지가 하나 부재로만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뭐 가세, 강구조, 강구조에서 할 거예요. 어떤 가세 플레이트의 이 축방향 부재 혹은 가세를 어, 뭐 볼트, 볼트 접합이나 용접 접합한 것과 비슷한 구조입니다. 기본 프레임 골조에 어, 이 가세 부재를 가세 플레이트를 이용해서 연결한 그런 구조가 될 텐데, 뭐 이런 구조 같은 경우에는 이 기본 하나 부재의 강접합이 하나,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두 개 부재가 연결이 된다라고 볼 수 있어서 K 값이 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다시 정리하면은 이거는 K 값이 일이고 이거는 두 개가 어, 하나의 부재에 강접합돼 있으니까 K가 이, K가 삼, K가 영, 그 다음에 K가 일, K가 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됐죠? 계속 하다 보면 어렵지 않아요. 많은 문제 연습하고 숙달시키면은 어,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여러 구조물들을 한번 스스로 생각해보고 고민해보고 어, 그런 시간을 가지면은 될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 최종 부정정 차수는 어떻게 되냐? K를 이 구조물에 대해서 구해봅시다. K 값을 우리가 M까지 구했으니까 K는 그래서 이, 구, 이 하나의 부재에 대해서 연결된 게 이거 하나, K 값이 하나죠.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는 하나, 두 개 됐죠? 그 다음에 이 부재에 대해서는 이것도 하나, 이 부재를 기준으로 또 하나, 그 다음에 이 부재를 기준으로 또 이거 하나, 이 부재를 기준으로 이거 하나. 이거는 다 힌지 연결이죠. 이건 제외되고. 그래서 총 몇 개죠? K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K가 여기서는 칠이 되고, 여기에서는 이 부재를 기준으로 이 부재가 강접된 부재가 없죠. 힌지 연결로 되어 있죠. 모멘트 힌지로. 그 다음에 이 부재를 기준으로 연결된 것, 강, 강접된 부재가 이거 하나가 있는 거죠. 이게 연속체이기 때문에, 연속체 부재이기 때문에 강접으로 봅니다. 강접된 거예요.
강접은 쉽게 얘기해서 모멘트를 전달할 수 있느냐, 어, 모멘트의 힘을 전달할 수 있느냐라는 거고, 이 힌지는 우리가 모멘트를 전달할 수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M은 영이라고까지 얘기했고, 모멘트를 전달해서 똑같은 모멘트가 뭐 양, 어, 양쪽에 발생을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재를 기준으로 강접된 부재의 수 하나. 그래서 K는 일. 그쵸? 그리고 이제 절점, 마지막 절점. J가 얼마냐? J는 모든 절점을 다 더해주면 됩니다. 지점 포함해서요. 지점 포함해서 더해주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개. 그리고 케이스 이의 절점은 지점 포함해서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그러니까 이 부재와 부재 수와도 연관이 있는 게 이 절점도 이렇게 서로 연관이 있는 거거든요. 절점을 기준으로 부재를 끊어서 생각해주면 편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부재와 부재 사이에 절점이 강접으로 되어 있느냐, 그 다음에 모멘트 힌지 혹은 힌지로 되어 있느냐, 그런 거를 구분을 절점 단위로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어, 이 아까 그 정의에도 되어 있지만 이 J라는 것은 지점, 절점뿐만 아니라 우리가 자유단에서도 예를 들어 우리가 캔틸레버에서 이 절점이 여기 하나, 자유단도 절점에 포함된다는 것, J에 어, 이거 하나 유념해 주시면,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 구했네요. 이제 이제 식에 대입만 하면 되죠. 육 더하기 최종 부정적 차수는 육 더하기 십 더하기 칠 마이너스 이 곱하기 팔. 이게 이 케이스 일 네, 부정정 차수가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죠? 팔, 어, 하나가 일, 이, 삼, 사, 오, 육. 아, 이게 빠졌네요, 여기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죠, 구. 구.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은 오 차, 오 차 부정정이 되고, 우리가 평형 조, 평형 조건식 세 개 말고 다섯 개의 조건식이 필요 있어야만이 우리가 이 구조물을 해석할 수 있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힘을 구할 수 있다. 그리고 케이스 이 같은, 이 같은 경우에는 n은 팔 더하기 삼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가 되고, 이는 곧 사 차, 사 차 부정정 차수가 아, 된다.